돌아왔네?
오이영 선생님?
네. 아, 트랜스퍼 갔구나.
어, 안녕하세요.
오!
종로의 율제 선생님 맞죠?
종로 율제에서 율제로 갔나 본데?
커피 한 잔 하고 갈래요?
아, 빨리 보내줘야죠, 일 년 차.
네?
쭈쭈 나왔어요.
어...
지금 그러네.
뭐예요? 구도원 선생 주면 돼요. 오늘 안에 꼭 전해줘요. 아... 아, 여보.
양파탕이야?
음.
아, 뭐야?
칼국수? 아이,
아직도 칼국수 좋아하나 봐.
좋지. 아, 그러면 나 겉절이 추가해줘.
아, 와.
응. <laughs> 응. 알았어. 응.
진짜 무서웠어요, 그때도.
성도율제 펠로우 선생님이 드리라고 해서요. 아, 받으시면 확인 전화 꼭 하시래요.
어, 그래.
아, 뭐야? 뭐야?
어, 한 장. 응?
아, 도망 못 가게. 이거 갖다 주라고.
아, 아,
아, 아, 그런 센스.
도망 못 가게 한 거야.
아.